네, 안녕하세요. 그루트 시큐리티의 그루트입니다. 저번에 저와 초이님이 라이브로 이 오펜시브 시큐리티 툴 상업적인 이런 트렌드에 대해서 한번 같이 라이브를 진행했는데 오디오 상태도 좀 좋지 않고 저희가 다시 한번 영상을 찍으면서 못 보신 분들도 같이 배워갈 수 있게 다시 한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초이님.
네, 반갑습니다. 그루트 시큐리티의 초입니다. 오늘은 오펜시브 시큐리티 tool들의 트렌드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가, 최신 트렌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오펜시브 시큐리티 tool 같은 경우는 이제 전통적으로는 되게 옛날부터 많이 있었지만 대부분 정보 수집이나 아니면은 취약점을 발견하는 용도의 이런 tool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죠? 뭐 Nmap이나 SQLmap이나 Metasploit나 대부분 이제 요게 이제 주 목적이었는데, 요즘 트렌드 한 2015, 10년대 중반부터 2020년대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요 트렌드는 실제 공격자 시뮬레이션을 도와주는 그런 tool들, 이제 소위 우리가 C2 framework라고 부르는 그런 tool들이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방어 우회를 하는 이런 payload generation, payload를 만들어주는 요런 tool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지금 현재 트렌드가 있는데, 그런 트렌드들을 조금 보면서 실제로 어떤 이런 C2 framework나 아니면은 tool들이 있는지 한번 실제 예를 통해서 찾아보는 시간 갖도록 해보죠.
이 Matrix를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 굉장히 많은 C2가 시중에 나와 있어요. 그렇죠?
네, 요거는 이제 C2 Matrix라고 해가지고 말 그대로 이 Command and Control, 이 C2 framework들을 모두 다 총 이제 집합해 놓은 그런 엑셀 시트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눈여겨볼 점은 거의 다 오픈 소스입니다. 네, 원래 오펜시브 시큐리티 tool들은 오픈 소스로 많이 나오니까. 근데 요즘 트렌드는 이 commercial, 상업적, 돈을 주고 합법적으로 판매가 되는 이런 C2 framework들의 비율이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 commercial tool 중에 가장 유명한 게 이 Cobalt Strike잖아요.
그렇죠. 엄청 유명하죠.
네, 엄청 유명하고 굉장히 비싸고 여기 보면은 이게 이제 subscription base라고 여러분들이 이 제품을 사서 평생 쓰는 게 아니라 1년치 user 한 명당, 그것도 <laughs> user 한 명당 값이기 때문에 굉장히 비싸요.
CobaltStrike는 워낙 유명하죠. 거의 한 13년 전부터 있었던 제품이기 때문에 사실상 뭔가 이 상업적 오펜시브 시큐리티 tool의 할아버지다, <laughs> 네, grandfather다 이렇게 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그런 C2 framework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지난 한 10년, 13년 동안 이 C2는 CobaltStrike 사실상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상업적으로 판매가 되는, 합법적으로 판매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요즘 들어서 그 숫자들이 점점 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Cobalt Strike에 가시면은 Preferred Payment Method라고 해서 구매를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떤 방법으로 할 것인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대부분 우리가 신용카드를 쓰죠. 신용카드를 쓰는데 조금 알려지지 않았다거나 뭔가 내가 이거를 구매를 했다는 그런 내역이 남지 않게 구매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겠죠. 저는 아닙니다. 하지만 <laughs> 만약에 그런 목적이다 이러면은 아무래도 그 암호화폐, 저희가 이것도 말씀드렸는데 암호화폐로 따로 살 수 있는 그런 구매 payment method를 다 얘기를 해놔요. 그런 C2 framework 같은 경우는 뭐 이런 CobaltStrike, 뭐 Brute Nighthawk 같이 상업적인 C2 tool도 있지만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우리는 암호화폐도 받는다, 비트코인도 받는다 이러면은
소위 이제 저희가 red flag라고 많이 하죠. 그래서 이거는 경고, 좀 이제 좀 조심해야 된다. 암호화폐를 받는 이제 이런 Cobalt Strike나 Brute Ratel이나 Nighthawk처럼 이런 이제 제품들을 파는 보안 업체들은 실제 보안 업체고 굉장히 잘 알려져 있는 보안 업체이기 때문에 파는 것도 아무한테나 안 팝니다. 여기 아래 보면은 이제 이 vetting process라고 있는데, 네, 요거를 통해서 이제 내 그 제품을 사는 고객이 누구냐 이런 백그라운드까지 체크를 할 정도로 네, 이제 아무한테도 안 파는, 네, 쉽사리 이제 팔지 않는 아주 이제 고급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그루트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다크 웹에는 네, 아주 별의별 그런 tool들과 C2 framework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그냥 암호화폐로 네, 살 수도 있겠죠. 근데 문제는 네, 이런 다크웹에서 사는 tool들의 backdoor가 설치가 되어 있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고 뭐 아니라고는 말은 하지만 그거는 아무도 모른다. 네, 그게 아마 좀 가장 큰 차이점이지 않나. 합법적인 tool과의 차이점은 네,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이거는 Outflank라는 분들인데 회사죠. 회사고 네덜란드에 있는 회사예요. 굉장히 좀 유명한 해커 분들끼리 모여서 여러 가지 뭐 C2 서비스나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OST, Outflank Security Tool이라고 해가지고 toolkit이라고 해가지고 판매를 하는 건데, 저희가 앞서 살펴봤던 Cobalt Strike나 Brute Ratel, Nighthawk는 이제 command and control 이제 그런 framework였잖아요. 근데 이 OST 같은 경우는 stage 1, 그러니까 가장 먼저 그 컴퓨터 호스트 안에 들어가서 터트리는 그 stage 1 tool들을 모아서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뒤에 뒷페이지로 잠깐 넘어가 보시면은 네, 예를 들어서 payload generator, payload를 생성하는 그런 tool들을 판다거나 아니면은 Office Intrusion Pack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뭐 오피스 워드라든지 파워포인트 이런 거에 들어가는 이제 악성 이 Visual Basic 스크립트 매크로를 만들어주는 그런 팩도 팔고, 네, stage 1, 네, 요거 같은 경우도 이제 실제로 payload를 호스트에 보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피싱 이메일이나 뭐 다양한 방법으로 호스트에 보내서 터트릴 때 그 터트리는 그 payload가 stage 1이거든요. 그래서 요런 제품들을 특화적으로 파는 그런 기업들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BloodHound는 red팀도 쓰이고 blue팀도 쓰이고 뭐 인텔팀에서도 쓰이는 이런 복합적인 tool인데 앞서 보신 C2랑은 조금 다른 그런 기능을 하는 tool이죠. 뭔가 이렇게 AD에 대해서 뭐 AD exploitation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지, 뭐 가장 빠르게 그런 점령을 할 수 있는, compromise를 할 수 있는 뭐 이런 path를 알려준다든지 attack path에 대해서 알려준다든지 뭐 이런 tool인데
이 제품을 넣은 이유는 이제 저희가 실제 공격자 시뮬레이션이나 방어 우회 그런 제품들이 많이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지 않고 이제 좀 blue팀들을 많이 도와드리기 위한 하지만 여전히 그 오펜시브 시큐리티의 그런 성향은 가지고 있는 그런 tool들도 많이 개발이 되고 있다. 이런 걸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블러드하운드 엔터프라이즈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초이님 블로그에도 BloodHound에 대해서 이렇게 요약을 해놓으셨는데 뭐 어떻게 설치를 할 수 있는지, 이거는 사실 오픈 소스이기 때문에 칼리에서 바로 돌리면 되죠. 그쵸?
네, 맞습니다. 요거는 이제 저희는 BloodHound 무료 버전을 이용을 하는 건데 이 무료 버전도 굉장히 좋아요. 네, 그래서 사실 무료 버전이 너무 좋아서 이걸 <laughs> 이렇게까지 해도 되는가 싶을 정도로 무료 버전이 너무 좋아서 네, 어쨌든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다운로드를 받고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실제 실무에서는 거의 매일같이 사용되는 tool이에요. 실제로 blue팀 분들도 많이 사용을 하시고 저희도 많이 사용을 해라. 좀 이렇게 능동적으로 이렇게 한번 어떤 공격 이제 path 이런 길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시라 이렇게 좀 이제 추천을 좀 많이 드리기도 합니다. 네.
좋은 tool이다. 오픈소스 치고 굉장히 좋은 tool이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Nighthawk.
Nighthawk라는 C2 framework고 이 페이지를 이제 콕 집어서 알려드렸던 거는 이 Nighthawk를 사기 위해서 이 MD Security 사에서 이제 거쳐야 되는 고객 background check, 네, 요거를 이제 굉장히 꼼꼼하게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요런 회사들이 아무래도 좀 되게 위험할 수도 있는 그런 이제 공격자 침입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을 팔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고객한테 파는지 요 screening 단계, 이 background check 단계를 굉장히 꼼꼼하게 짚고 넘어간다 라는 거를 이제 설명을 해주는 blog post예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드렸던 거고요.
네.
이 블로그 포스트에 보면은 이 Nighthawk, 이 MD Security사에서 우리 Nighthawk 제품은 영국의 이 수출 관련된 규제를 공식적으로 받고 있는 제품이고 그 제품의 이제 수출 규제 항목은 4D004다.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국 정부 같은 경우는 이미 이런 소프트웨어들을 규정을 따로 시켜놓고 이런 소프트웨어들을 만드는 거는 허용까지는 해주지만 이제 이 소프트웨어를 팔려고 했을 때 우리의 우방국이 아니라든지 좀 이제 좀 잘 알려지지 않은 그런 나라한테는 이 수출을 아예 못하도록 그렇게 규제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그런 규제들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미 다른 나라에서들 특히 이제 저희가 서방이라고 부르는 뭐 Five Eyes, 뭐 Nine Eyes, 14 Eyes 이런 나라들에서는 이미 이런 저희가 <laughs> 이제 소위 사이버 무기라고 불리는 그런 소프트웨어들을 이제 규정을 해놓고 그거에 관련된 규제들, 수출 규제들, 네, 그런 것까지 좀 이제 국가적인 차원에서 만들고 있는 그런 트렌드가 보인다라고, 네, 이런 것들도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나라 차원에서 규정을 하고 규제를 한다는 것 자체가 뭐 우리가 뭐 백날 첫날 사실 <laughs> 뭐 언론에서 사이버 무기다, 사이버 무기다 이렇게 떠들어봤자 사실 큰 의미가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진짜 나라에서 나서서 뭐 너희가 만드는 거는 실제 무기로 취급을 할 거고 그거에 관련된 수출 규제를 걸 거다. 그리고 사이버 무기로 취급이 되는 소프트웨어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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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격을 가지고 있고 이런 이런 성격을 가진 소프트웨어는 이런 나라들, 특정한 나라들에는 판매를 금지를 한다. 이렇게 이제 규제를 내린다는 것 자체가 진짜 좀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되게 재밌는 시대를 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들게 되는 것 같습니다.
뉴스에 보시면 나올 거예요. 무슨 어디 나라를 경제 제재한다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사이버 보안도 그런 게 이제 조금 생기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국가 안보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사이버 보안이 이것도 그런 거에 연장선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뭐 사실 개인이 오픈 소스로 GitHub에다가 올린 툴도 <laughs> 복사해 가서 쓰던데요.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이런 상업적인 툴 같은 경우도 이제 뭐 리버스 엔지니어링이 충분히 가능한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적대국한테 넘어가게 될 경우 그 적대국이 리버스 엔지니어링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소스 코드를 돈을 주고 구입을 한다거나 그렇게 되면 이제 되게 큰일 날 수도 있겠죠.
음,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비교를 해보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진짜 한 뭐 5년, 6년 전만 하더라도 이런 수출 규제라든지 뭐 이런 침입자 시뮬레이션에 관련된 그런 소프트웨어가 뭔지 뭐 정부 당국에서 이렇게 딱히 규정이나 정의 같은 것도 안 하고 있었거든요.
네.
예, 완전히 이제 저희가 소위 Wild West라고 <laughs> 부르는 이런 카우보이들 이 서부 시대급의 이제 되게 무법지대인 그런 경우였는데 이제 드디어 좀 이제 다양한 법이라든지 그런 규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음.
드디어 2023년도 들어서. 네.
음.
그래서 진짜 저희가 좀 되게 재밌는 시대를 살고 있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드네요.
저희가 이 규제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어제 해봤잖아요. 근데 규제를 하는 건 좋은데 모든 게 과유불급이라고 <laughs> 너무 많다 보면은 좀 음지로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라는 좀 걱정 아닌 걱정을 했어요, 저희가. 네.
규제들이 이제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던 그런 이제 상품들, 네, 제품들이 이제죠. 네, 제품들이나 이제 보안 업체들이 이제 좀 이렇게 정식적으로 만드는 그런 제품들의 규제가 걸리는 건 당연한데, 이제 이 얘기를 하면서 저희가 또 같이 얘기를 했던 거는 이제 개개인들이 만드는 이제 오펜시브 시큐리티 관련된 POC 아니면은 뭐 간단한 툴들, 네, 요런 것도 이제 규제가 들어가는 시대가 열릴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저번에 이제 라이브에서 얘기를 했을 때는. 이거 되게 무서운 게 저도 이런 거 만들어서 <laughs> 배포를 했거든요. 네, 뭔가 특정한 취약점이 있으면 그 취약점은 어떻게 공격을 하면 된다. 이런 이제 POC 같은 거를 만들어서 배포를 하는데 이런 것까지 규제를 해버리면 이제 다시 음지로 들어갈 수밖에 없죠. 오펜시브 시큐리티는.
음. 음.
이게 근데 사실은 이미 90년대 때 행해지고 있었고 90년대 때 오펜시브 시큐리티가 음지에 있었기 때문에 발생했던 여러 가지 그런 재밌는 사건 사고들, 그리고 그때 당시의 트렌드는 이제 또 아마 다른 팟캐스트에서 얘기를 할 것 같지만 어쨌든 오펜시브 시큐리티 전체를 음지로 몰아넣어서 좋게 되지 <laughs> 좋을 건 하나도 없다. 네, 그렇습니다.
음. 네.
네.
이거는 오펜시브 시큐리티의 평생의 숙제인 것 같아요. 어디까지 규제를 할 것인가. 규제는 해야 되는데, 왜냐면 또 규제를 안 하고 완전 이제 오픈 소스로 아무나 가서 뭐 C2 framework 이따 보여드릴 텐데, 뭐 C2를 서비스로 제공을 한다거나 <laughs> 이런 일이 발생하면은 난리가 나겠죠.
그렇죠.
그래서 평생의 숙제인 것 같아요. 좀 어렵습니다. OS라는 분야가. 네.
맞습니다. 이게 진짜 적절한 규제가 들어가야 되는 분야인데 아직까지는 그런 규제가 딱히 많이는 없어요. 네. 지금 사실 뭐 정치권이나 이런 데서 뭐 오펜시브 시큐리티 툴에 관련된 그런 개념을 갖고 있으신 분들도 별로 없을 것 같고, 그걸 되게 중요하게 보시는 분들도 아직까지 많이는 없습니다. 예외는 이제 미국은 조금 예외예요. 미국은 이제 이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양지로, 이 OS 툴이 양지로 들어와서 문제가 됐던 그러한 사례가 하나 있는데 Dark Utilities라는 C2 as a Service인데 말 그대로 C2 framework를 서비스로 제공하는 거예요. 넷플릭스 구독을 하듯이 C2 framework를 네, 여러분들이 구독을 해서 클릭 몇 번만 하면은 해킹을 할 수 있는 그런 서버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좀 문제가 된 상황인데,
이거는 솔직히 오펜시브 시큐리티라고 보기에는 그냥 사이버 범죄 <laughs> 쪽에 가깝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루트님도 아마 설명을 하실 거지만 이 사이버 범죄자들의 이제 트렌드가 as a service, 그러니까 특정한 뭐 공격 악성 코드라든지 C2라든지 이런 거를 서비스화 시켜서 이제 저희가 이거에 대해서 이제 프랜차이즈화 시킨다라고 이제 이렇게 표현을 했었는데, 네, 그게 남아 있는지 모르겠네요. 아, 있네요.
여기 있네.
네.
네.
<laughs> 그래서 네. 현실이랑 똑같습니다. 현실에도 치킨집이 잘 되면 그걸 프랜차이즈화 시켜가지고 점주님들을 모으죠. 그 이유는 이제 프랜차이즈화를 해야지 스케일이 늘어나니까, 돈이 안정적으로 이제 벌릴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사이버 범죄자들도 요즘에는 굉장히 비슷한 그런 트렌드를 보여주고 있다. 왜냐? 첫 번째로는 돈이 안정적으로 벌립니다. 한 달마다 꼬박꼬박 점주님들이 돈을 주시기 때문에 이 사이버 범죄자들도, 이걸 만드는 이제 사이버 범죄자들도 돈이 안정적으로 벌리고, 두 번째로는 잡힐 위험이 조금 적어질 수도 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as a service들이 많이 보이고 있다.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Crack 5 Spider <laughs> 어떻게 불러야 될지 모르겠는데,
요거는 이제 오펜시브 시큐리티 툴들의 트렌드 마지막 트렌드인데, 요거는 이제 개개인들이 GitHub에서 이제 스폰서를 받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GitHub이 공식적으로 지원을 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은 내가 매달마다 이 사람한테 돈을 지불을 할 수도 있고, 뭐 어떻게 보면은 뭐 우리 그 라이브 방송에서 후원을 하거나 아니면은 도네이션을 쏘는 살짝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나오는 트렌드는 정말로 뛰어난 오펜시브 시큐리티 툴을 만드시는 개개인 분들이 GitHub 스폰서를 열어놓고 여기서 GitHub 스폰서 분들에게만 내가 만든 아주 그런 중요한 혹은 되게 퀄리티가 좋은 오펜시브 시큐리티 툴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즘에 많이 보이는 트렌드가 이렇습니다. 물론 이분은 아니에요. 이분은 그냥 모두 다 오픈 소스를 해놓기 때문에 요분은 제가 진짜 좋아하고 리스펙 하시는 분인데, 하는 분인데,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개발한 툴이 20개가 있어. 그 중에 5개는 오픈 소스를 시킵니다. 그러면 그 5개만 봐도 야, 이 사람 진짜 툴 잘 만든다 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 사람한테 스폰서 뭐 한 달에 3만 원씩 내면은 내가 또 다른 15개의 툴을 이 사람한테서 받아서 사용을 할 수가 있네 라는 그런 느낌으로 요즘에는 이런 개개인들이 심지어 회사를 다니고 계시는 분들도 이제 이런 GitHub 페이지를 열어가지고 스폰서를 받으면서 오펜시브 시큐리티 툴을 공유를 하고 있다. 돈을 받으면서 합법적으로. 네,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것저것 여기 얘기를 해봤는데 결론은 그런 것 같아요. 이 OS라는 툴이 OS라는 오펜시브 시큐리티에서 사용하는 툴들이 많아지고 있다. 점점 더 많아지고 있고, 뭐 상업적 툴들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 많아지고 있지만은 규제도 그만큼 많아지겠죠. 악용될 그런, 네, 악용될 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결론은 저는 이렇게 볼 것 같아요. 좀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는데 이제 gray area라고 해서 좀 우리가 OS라는 것 자체가 공격 보안이기 때문에 공격적인 툴을 계속 만든다거나 연구를 해서 좀 더 이 pentester 분들이, 모의 해커 분들이 좀 더 쉽게 red team을 접할 수 있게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결국엔 목적이지만은 이 규제가 없이는 악용될 그런 가능성이 높다.
민간 쪽에서는 이제 더 이상 오펜시브 시큐리티 tool은 옛날에는 이제 좀 그 뭐라 해야 돼? 이 전통이 그냥 공짜로 오픈 소스로 내서 이 방어하시는 분들도 오펜시브 시큐리티 tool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고 이 방어에 사용을 하도록 하자라는 게 이게 좀 전통이었어요.
음.
보이지 않는.
음.
근데 요즘 민간 회사들에서 이제 공격자 전용 툴들, 방어 우회 툴들 이런 것들을 좀 이제 체계적으로 만들기 시작을 하면서 오펜시브 시큐리티는 다시 이제 좀 프라이빗하고 음지 쪽으로 다시 돌아가고 있는 그런 트렌드도 어느 정도는 보이고요.
음.
네.
네.
그렇게 음지 쪽으로 들어가고 방어 우회나 공격자 시뮬레이션 등의 이제 굉장히 고도화된, 네, 그런 거의 사이버 무기급의 소프트웨어들이 만들어지면서 이제 규제들, 공공기관의 규제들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고 있는 그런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공기관이나 정부가 앞으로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떠한 법을 만들고 규제를 만들지는 모르겠으나 한번 지켜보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고, 아까 말씀해 주셨던 gray area, 네, 이 회색 지대가 점점 점점 커지고 있죠.
음.
그리고 이 회색 지대에서 사용이 되는, 개발이 되는 그런 이제 툴들도 굉장히 고도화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게 어디까지 모의 해커나 레드 팀한테 도움이 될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악용될 가능성이 얼마나 높아질 것인지, 네, 이런 것들도 지켜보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음. 마지막으로 그냥 재밌게 끝내려고 제가 이거 가지고 왔는데 Hak5라고 하드웨어 툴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봤던 거는 소프트웨어 C2 framework였다면은 이거는 거의 유일한 하드웨어 해킹 툴을 파는 그런 회사인데 Hak5라고 불러서 여기 와이파이 파인애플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툴이 있는데 이걸 사셔서 좀 더 쉽게 와이파이 pentesting을 할 수 있게 도와주고 이런 거죠. 결국에는 pentesting을 위한 거다. 이런 해킹 툴을 한번 사볼 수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 재밌는 게 있다. 결국에는 <laughs> 재밌는 게 있다. 이런 걸 알아봤습니다.